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 산부인과에서 산과 진료를 맡고 있는 곽동욱입니다. 오늘 저한테 주어진 주제는 아기한테도 문제가 될 수 있고 엄마한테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임신성 당뇨에 대한 내용인데요. 결혼한 연령이 늦어지고 자꾸 임신 연령이 늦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임신성 당뇨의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임신성 당뇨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신 산모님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들어볼까요? 정말 어렵게 아기 천사를 얻은 30대 중반의 부부입니다. 곧 임신성 당뇨병 검사를 하러 가야 하는데 평소 당뇨병이 없던 사람도 임신 중에 당뇨병이 생길 수 있는 건가요? 산모 나이의 영향도 있는지 궁금해요. 임신 전에 당뇨병이 없던 사람이 임신으로 인해서 당뇨병이 생기는 경우를 임신성 당뇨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산모의 비만, 그리고 나이도 중요한 요인이고요. 그리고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가족력, 그리고 또 예전에 임신 때 임신성 당뇨를 앓았던 것도 굉장히 중요한 위험 요인의 하나입니다.
근데 이게 24주부터 28주 사이에 검사를 한다고 들었는데 왜 이렇게 중간에 하는 건가요?
맞아요. 사실 임신 초기에는 그런 호르몬 같은 것들이 많이 분비가 되지 않고 임신 24주 이후에 본격적으로 분비가 되면서 당 수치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임신 초기에는 검사가 대체로 안 나오고 임신 후반기에 나오기 때문에 그때 진단을 하는 게 맞습니다. 경구 당부하 검사라고 해서 설탕물, 당주스를 마시고 그리고 그 수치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두 번에 대해서 검사를 하게 되는데, 초기에 첫 번째 하는 검사는 선별 검사라고 해가지고 검사가 수치가 140이 넘으면 이제 고위험군이 되는 거고요. 고위험군이 돼서 진단이 되는 게 아니고 다시 이제 100g 검사라는 검사를 하게 되죠. 100g 검사에서 4개 중에 2개 이상이 진단이 되면 그때는 임신성 당뇨로 완전히 진단되는 겁니다.
한 번에 검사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이런 건 어떤 건가요?
네. 75g 검사라고 해가지고 요즘 임신부 아닌 사람들도 많이 하기도 하고요. 한 3번 검사를 해서 그 중에 한 번이 걸리면 당뇨가 진단이 돼서, 장점은 임신성 당뇨로 진단되는 사람은 두 번 검사를 해야 되는데 이건 한 번에 검사가 되잖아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정상인 분들은 한 번에 검사하고 끝날 것들을 세 번 피를 뽑아야 되니까 어떤 검사가 더 좋냐에 대한 물음이 있는데 아직 결론이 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각 병원마다 그 방침에 따라서 결정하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그 50g, 100g 두 번 하는 검사가 더 많이 하게 되고 일부 병원에서 75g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임신성 당뇨가 진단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나요?
일단 임신성 당뇨가 진단이 되면 아기가 커집니다. 거대아가 되게 되고, 아기가 커지면 상대적으로 출산도 어렵고 난산도 많이 되고 제왕절개의 빈도도 높아지고, 똑같은 제왕절개 하더라도 더 많이 째야 되고, 더 중요한 건 최근에는 이렇게 임신성 당뇨의 엄마에게서 출생한 아기가 이제 크면서 소아 비만이라든지 각종 성병의 발병 빈도가 높아진다고 그래가지고 임신 중에 엄마가 관리하는 게 아기한테 직접적으로 전달이 되고 건강하게 살게 해줄 수 있는 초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요즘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신했을 때 유일한 특권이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먹는 건데 이제 임당이 나오면 많이 제한이 되잖아요, 교수님.
그렇죠. 과일 같은 거 뭐 안 먹어야 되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고, 한 개도 안 먹을 수는 없거든요.
어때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절대적인 음식을 무조건 줄이는 게 아니거든요. 당이 된 음식들, 건강하지 않은 음식들을 줄이는 거니까 조금씩 줄이면서 자주 먹는 게 오히려 더 좋다고 하거든요. 먹는 약을 자꾸 물어보시는 분도 있긴 한데, 근데 기본적으로 애기한테 먹는 약들은 다 가거든요. 근데 이제 인슐린은 주사약이기 때문에 주사약은 분자량이 커가지고요, 애기한테 못 가요. 그러니까 애기한테 영향을 안 주는 거죠.
너무 다행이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주사 체크해야 되고 번거롭지만 주사약이 더 애기한테 더 안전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는 첫째 때 임신성 당뇨를 진단받고 거대아를 어렵게 출산했던 산모입니다. 첫째 때 임신성 당뇨이면 둘째 때도 임신성 당뇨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고 하던데 임신 준비할 때 유의할 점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 주셨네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당뇨인지 아닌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금방 정상이 되거든요. 네, 그냥 바로 수치가 애기 낳자마자 그 다음날 좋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말요?
네. 사실 그리고 검사를 잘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다시 이제 후반 점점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면서 그냥 당뇨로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 당이 괜찮은지 꼭 가서 검사해 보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기를 갖기 전에 체중도 좀 본격적으로 좀 줄이고 식생활도 좀 개선도 하고 좋은 음식도 많이 먹어가지고 당뇨라고 하더라도 관리를 잘 한 상태에서 아기 가지면 괜찮거든요.
그러면 임신 이후에 주의사항도 알려주세요.
임신 중기에 검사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임신 초기부터 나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당에 있었다고 하면 선생님한테 초기인데 당 검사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오히려 물어보시면 철저히 관리해서 관리가 잘 되면 오히려 임신 후반기에 알게 돼서 그때부터 관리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관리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초기도 검사하게 되고요. 또 임신성 당뇨는 혈압, 당뇨 이게 다 같이 서로서로 영향을 주는 질환이잖아요. 그래서 기형아 예방 목적을 위해서 엽산도 좀 고용량 쓰기도 하고, 저용량 아스피린 가지고 임신성 고혈압 질환도 예방하는 목적으로 쓰기도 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선생님하고 상의 드려야 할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잘 논의하시면 건강한 아이를 출산하는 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마지막에는 되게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임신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러니까 점점 애가 크잖아요. 내가 뭔가 잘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고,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근데 스트레스가 별로 좋지는 않아요. 당연히 스트레스 자체가 당도 안 좋게 할 수 있어서 적절하게 운동하면서 잘 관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